자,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멜키르 무과금으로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 명함 한 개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육성 오 강까지 만들고 스킬 강화 안 되는 상태에서 그냥 조율자, 아, 주술사, 조율자한다. 주술사 잡템 요렇게 생명력 있는 거 요런 것들 넣어가지고 그냥 대충 꾸려놨거든요. 데미지도 그렇게 안 세고. 그래서 요걸로 해가지고 제가 직접 실험을 다 해봤습니다. 악몽 미는 거, 무탑, 그 다음 결투장까지 다 해봤는데, 일단은 결투장 특징이 뭐냐, 바로 방덱 씹어먹기 진짜 좋습니다. 이거 제가 공덱에다가 이 멜키르 넣어가지고 방덱을 만나서 그때 바로 멜키르에 요 스킬 있죠, 마력 역류, 요거를 쓰고 시작했는데 진짜 쉽게 방덱을 잡았어요. 물론 제가 점수가 오천팔백인가 그 정도로 좀 낮지만 그래도 원래 그 점수에 방덱 만나면 제 공덱으로 못 죽였거든요. 그런데 잡혔습니다. 아주 좋고, 자, 그 다음에 지옥 밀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칠 다시 이십에서 try를 좀 해야 돼가지고 귀찮아서 안 밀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넣고 나서 원트만에 클리어해가지고 칠 다시 이십도 그냥 뚫었습니다. 뚫었고 앞으로 시간 써가지고 더 뚫을 수 있을 것 같고, 거기에다가 무탑 같은 경우에도 제가 백오십오 층에서 멈춰져 있었거든요. 근데 삼 라운드에 마력 역류만 묻히고 죽어도 멜키르는 진짜 저는 십 인분 이상을 한다고 봅니다. 십 인분이 없지만 십 인분이 되는 것처럼 그 정도로 지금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방덱 씹어먹기, 지옥 밀기, 무한의 탑 밀기, 이 세 가지가 진짜 좋다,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지금 이벤트에 보면 배틀패스에 악몽 패스라는 걸 넣어놨죠. 이거를 왜 넣은지를 저거를 한 마리 뽑고 알았습니다. 지금 악몽 못 밀고 있는 분들 계신데 그분들 멜키르 뽑아가지고 이거 밀어서 이거 다 가지고 밑에 보상이 진짜 좋거든요. 과금까지 유도를 시키려고 하는 설계가 아닌가, 요런 느낌이고, 십 다시 십을 밀면 육성짜리 확정으로 또 그냥 무과금도 얻을 수 있는 걸로 상승을 주기 때문에 요거 멜키르 무과금도 뽑아라, 아, 요런 느낌으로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악몽 패스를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악몽 패스를 넣을 필요가 없었던 게 사실 지금 과금러들은 악몽을 다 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조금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동기부여가 좀 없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 밑에 있는 것들 얻으면서 좀 해라, 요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못 민 사람들을 밀어라, 요런 느낌. 멜키르랑 악몽 패스랑 좀 합쳐가지고 저는 좀 그렇게 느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럼 마지막으로 무한의 탑에서 도대체 어떻게 사용이 되는 것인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덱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원래 아일린을 여기 넣었거든요. 근데 제가 사용하는 덱에다가 딱 멜키르만 넣으면 마법형 영웅이 세 마리가 되기 때문에 마법 역류가 터집니다. 이게 조건이 있습니다. 마법형 세 마리를 써야지 요게 터지거든요. 전투 시작 시 아군 마법 영웅이 세 마리 이상 있어야지 공격마다 마력 역류가 터진다. 그리고 이 공격마다니까 사십 퍼센트의 이 턴이라서 이게 굉장히 잘 걸립니다. 굉장히 잘 걸려요. 그리고 기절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십오 퍼센트라서 이것도 잘 걸립니다. 은근히. 이거 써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기절이 잘 걸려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삼 라운드에 가가지고 저 마력 역류 전체 스킬만 한 번만 쓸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유이를 가지고 왔고, 유이를 가지고 온 이유는 살리기 위해서, 혹시라도 중간에 죽으면. 자, 그래서 삼 라운드까지 살리면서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유이 힐 쓰면서 이렇게 가볼게요. 그런 걸로 보면 이, 이거 뭐냐, 멜키르 같은 경우에는 조금 탱킹하게 좀 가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무과금이 모험 밀기, 무탑 밀기용으로 좀 본다면 개인적으로. 자, 일단 스턴 좀 날려주고, 스턴, 스턴 두 마리나 걸렸죠? 나쁘지 않습니다. 잘 걸려요 은근히. 근데 이거 멜키르가 좀 죽을 수도 있거든요, 높은 확률로. 그래서 유의로 좀 살리는 방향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좀 그렇습니다. 자, 한번 계속 가볼게요. 지금 보시면 스킬을 안 썼는데도 마력 역류가 묻어있죠. 이게 평타에 묻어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게 전이가 계속되고 평타 때릴 때마다 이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 보세요. 두 방 더 때려지죠 지금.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되는 거고, 이제 멜키르 살리고 넘어가 볼게요. 지금 보세요. 이거 몇 개 부러졌나? 다섯 개 부러졌죠. 그러면 평타만 날려볼게요. 어떻게 되나? 평타 죽어버렸습니다. 요렇게 엄청 좋아요. 요거 쓰는 겁니다. 삼 라운드에 요거 위에 거 금지된 실험. 요거 쓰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다 묻어졌죠. 요러면 진짜 쉽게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판은 거짓말 안 치고. 요게 이 라운드만 지나게 되면 이게 전염이 다 되거든요. 다 되고 혹시라도 한 마리라도 죽게 되면 빠르게 또 전염이 됩니다. 자, 이거 테오 스킬, 아, 이거 못 썼네. 이거 제가 실수해가지고 질 수도 있겠는데요. 스킬을 한번 날려버렸네요. 자, 때릴 때 마력 역류 지금 보세요. 데미지. 오, 이거 위에 보세요. 이거 지금 몇 개 붙었어요. 엄청 많이 붙었죠. 요거 이걸로 지금 거의 다 한 방에 다 죽을 겁니다. 스킬 쓰면 엄청 많이 붙어가지고. <laughs> 이거 미쳤습니다 진짜. 이거 데미지가 이거 붙어 나, 나오는 게 지금 죽어서 안 나온 건데 원래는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체력이 많은 상대일수록 이 마력 역류라는 게 진짜 너무 좋다. 지금 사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제 테오가 좋아가지고 이긴 것처럼 보일 수가 있겠지만, 한번 써보시면 아마 느끼실 겁니다. 이 마력 역류라는 게 중첩이 되면서 일곱 개까지 최종으로 쌓이게 되거든요. 이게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 한 마리가 묻으면 세 마리한테 이전시켜주고, 세 마리가 또 지나게 되면 그 세 마리가 또 한 마리당 세 개씩 또 이전시켜주거든요. 그럼 이전, 이전, 이전하면 결국 모든 애들이 다 일곱 개가 다 중첩이 돼버리는 상태가 돼요. 그러면 평타만 날리더라도 데미지가 그냥 쑥쑥 바뀐다는 겁니다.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이거 제가 해보니까 무과금도 되도록이면 명함 한 개 정도는 뽑아가지고 지옥 밀고 무탑 밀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 제가 무탑 멜키르 명함 넣어가지고 한번 밀어볼게요. 어디까지 밀리나. 진짜 이백 층까지 만약에 다 밀린다면 제가 밀렸다고 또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고, 악몽도 제가 최대한 저걸 이용해가지고 밀어서 뭐 십일 다시 일에서 쫄작을 또 할 수 있으면 좋고, 십일 다시 일 말고 십이 다시 일도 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까지 또 밀리면 또 괜찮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제가 직접 한 개 한 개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왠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어, 그래서 제가 명함으로 이렇게 뽑았다.
어리석.
어, 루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반천장에서 딱 한 마리 나왔습니다.
실험 개시.
운 좋게. 만약에 반천장에서 안 나왔다면 제가 리뷰를 또 못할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나왔다는 거. 아, 그리고 이것도 있구나. 자, 요거 백육십 층 방금 클리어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여기에서 뭐가 나오면 좋냐? 뭐 타카 괜찮고, 그 다음 파스칼 괜찮고, 그 다음에 루리도 괜찮죠. 공성전 있고, 그 다음 유신, 어, 이렇게 리나 어, 갑니다. 오, 파스칼! 제가 파스칼 왜 나오면 좋냐면, 제가 파스칼 이 초거든요, 지금. 이 초? 요렇게 이 초인데 한 개 더 나왔기 때문에 삼 초. 와, 거기에다가 파스칼 또 추가적으로 또 얻을 수 있는 구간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캐릭터가 여기 여기 오십 일 때 또 줍니다. 그러면 사 초 확정이죠. 일단은 오십 일 동안 한다고 쳤을 때 사 초 확정이고, 이십이 일 뒤에 받으니까 사 초 확정에다가 위시에다가 좀 넣어가지고 어떻게 얻다 보면 또 무과금으로 육 초가 된다면, 육 초 아시죠? 어떤 스킬인지. 치명타 확률 그거 되기 때문에 약공 세트에다가 해가지고 강철의 포식자 쫄작하면서 장비 파밍하는 거, 어, 요것도 가능해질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에게 직접 명함으로 써가지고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아, 이거 제가 안, 좋, 안 좋을 거라고 봤는데 명함 한 개 정도 가능하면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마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멜키를 지금 뽑으실 거잖아요. 그분들은 아마 이번 뽑는 걸로 지옥이나 무탑 좀 수월하게 많이 밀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실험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실험을 해드렸습니다. 요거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좋다. 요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